안녕하세요. 아유, 이거 어두워서 <laughs> 잘 안 보일 수도 있네요. 지금 여섯 시 좀 넘었는데요. 아, 낮에는 이십구 도, 낮을 때는 삼 도까지 떨어지긴 했었나 봐요. 영하가 아니어서 다행이죠. 그리고 제가 아이들을 안으로, 하우스 안으로 들이다 보니까 아이보리 하나랑 라울을 모르고 밖에다 뒀어요. 그 지금 들어오다 보니까 보이더라고요. 근데 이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라울이 굉장히 추위에 약합니다. 근데 안 얼었어요. 안 얼고 있는 거 보면 얼 정도로 낮게 떨어진 건 아니었나 봐요. 이쪽이 좀 다른 데보다는 한 일, 이 도 더 낮기는 해요. 그래서 제가 이 계양구 쪽을 어, 실지 지역 온도를 항상 외부로 확인을 하거든요. 근데 일 도까지 떨어진다고 그랬는데 일 도, 영 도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. 근데 그렇게까지 아이들이 얼 정도까지는 아니었었나 봐요. <laughs> 천만다행이죠. 제가 많이들 아시겠지만 작년에, 작년 겨울하고 올 봄 겨울하고 요 겨울이 굉장히 많이들 고생들 하셨잖아요. 추위 때문에. 저도 고생을 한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. 생전가야 제가 창 종류가 이 하우스 안에서 얼지를 않았었어요. 근데 창이 다 얼 정도였으니까. 어? <laughs> 비가 오네요. 지금 이 시간에. 비가 온다고 예고가 있었나? 지금 비가 떨어집니다. 아, 저는 요렇게 이게 라울인데 물을 못 줘서 <laughs> 쪼글쪼글 굶었어요. 묵-, 묵은둥인데 분갈이를 해야 됩니다. 이렇게 막 머리가 꽉 찼어요. 그래서 물을 제대로 못 먹고 크고 있는데, 아, 이제는 물 주기가 좀 두렵죠. 조금 온도가 좀 올라가지 않으면은 물 주기가 좀 두려울 것 같아요. 이제는 막 흠뻑흠뻑 실컷 물 주는 시기가 올 가을에는 없네요. 제가 물을 참 막 대책 없이 샤워기로 막 뿌려서 아이들을 실컷 물을 먹였었는데 이 아이도 쭈글쭈글합니다. 샹그릴레라고 해서, 음, 뭐라고 해야 되지? 이게 여름에 거의 깍지벌레가 생겼는데 안 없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긴 시간, 긴 시간 <laughs> 뿌리를 뽑힌 채 지냈었는데 얼마 전에 심어줬었거든요. 가을에 물 좀 주려고. 근데 물도 제대로 못 먹고 공중 뿌리를 이렇게 내네요. 물을 못 줬더니.
조금 온도가, 저녁 온도가 좀 올라가면 물을 좀 줘야 되겠어요. 아, 요 아이 다시 예뻐지네요. 제가 라이트를 안 켜고 찍으니까 좀 어둡기는 할 거예요. 예, 제가 온도 때문에 잠깐 퇴근하다 들려서 아이들 확인하는데 예쁘죠? 묵은둥이라 색깔이 예쁩니다. <laughs> 묵은둥이들이 겨울에는 파스텔 톤을 내면서 참 예쁘죠? 세계사, 세계사 선인장과입니다. 예쁘지요? 음, 이 마가렛금은 진짜 일 년에 한 서너 개씩 자구를 다는 것 같아요. <laughs> 예뻐요. 아, 그리고 예, 끝내 얼굴이 안 이뻐지네요. 복랑금은 이러고 겨울에 좀 예뻐질라나요? 아, 참나. 이렇게, 이렇게 볼품이 없어집니다. 아, 그리고 복랑금은 성장이, 이렇게 성장이 맨 위에 꼬다리를 자르는 게 아닌가 봐요. 제가 모르고 잘랐는데 여기선 정말 새끼가 안 나오네요. 이렇게 보면 안 나오죠. 옆에는 나와요. 근데 위로 자라는 <laughs> 몸체를 잘라버렸더니 안 큽니다. 아유, 그리고 이렇게 더부살이 하는 애들이 더 잘 커요. 아, 아, 예쁘죠? 음, 얘도 예쁩니다. 이거가 아유, 얘도 옛날에 엄청 가격 비쌌었는데. 파우더 퍼프금. 파우더 퍼프금입니다. 아, 예쁘죠? 요런 금 있는 애들은 저녁에 이렇게 봐도 예쁩니다. 보실래요? 얘가 참 빨갛게 물이 들어야 되는데 올가을엔 정말 물을 안 들고 그냥 넘어가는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. 아, 이 아이도 참 비쌌습니다. 지풍문 지풍문리버금 예쁘죠? 요거는 춘맹금입니다. 근데 지금 아휴, 아이고 어머나 <laughs> 세상에 춘맹금이에요. 그리고 아, 이 올리 아유, 진짜 이 러블리 로즈를 좀 얼굴을 다른 분들은 굉장히 크게 키우더라고요. 그래서 좀 크게 키울까 하고 물도 좀 주고 그랬는데 대만 쭉 자라고 얼굴이 안 커져요. <laughs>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얘가 약간 해리왓슨 교보종이라고 그랬었잖아요. 해리왓슨이 되게 웃자라거든요. 그래서 좀 물주기가 조심스러워서 좀 아껴가면서 줬더니 얼굴이 커질 기회가 없네요. 오늘은 온도 때문에 왔어요. 이제 온도가 얼마나 낮아졌을까 싶어서 했는데 이제 뭐 그 지난 토요일보다도 더 낮은 온도는 어쨌든 지금 일, 일기 예보에는 안 나오니까 마음이 좀 놓이기는 하고요. 옆에 내렸던 아이들을 살짝 좀 올려주고 갈 거예요. 안에 낮 온도가 이십구 도까지 올라가니까 굳이 이렇게 다 내려놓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낮을 때는 삼 도, 높을 때는 이십구 도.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. 제가 라울을 밖에다 모르고 두고 간 아이가 얼지를 않았어요. 그러니까 아직은 이제 저는 자주 못 와보니까, 못 와보니까 전부 안에다 다 놓고 가는데, 어, 집에서 뭐 베란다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아직 그렇게 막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저는 아이들 대충 살펴봤으니까 이제 갈까 합니다. 비가 더 떨어지기 전에. 여러분들은 이제 저녁들 드시고 다육이도 한번 보시고 편안한 <laughs> 저녁 시간들 보내세요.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뵐게요.